사전투표 명부도 깔 수가 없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이. 사전투표 명부 까면 그냥 발각이 되니까 서버도 깔 수가 없고 명부도 깔 수 없는 겁니다. 그래서 헌법재판관이 두 개 다 기각을 한 겁니다. 이거를 관철시키지 못하면 한국은 참 부정선거를 벗어나기 어려운 거죠. 여기에 선거 문제를 오랫동안 규명하기 위해 노려온 VON의 김미영 대표가 정확하게 이야기해 투표자 명단 놓고 투표했나 안 했나 하기만 하면 끝나는 게임입니다. 전국 다 할 필요 없고 그냥 몇 군데 하면 됩니다. 그거 못하겠다면 선관위가 마음대로 명부를 조작하고 있다는 이야기인 겁니다. 이 당일 투표는 선거인 명부가 있지 않습니까? 사전투표 선거인 명부만 제출하면 되거든요. 선거가 다 끝나고 나면 마치 주민등록처럼 누가 투표했는지 수사당국이 확인할 수 있는 투표자 등록이 완성되는 겁니다. 대통령도 이것을 열람한 힘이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이 문서만 수사당국에 내놓으면 모든 상황이 종료가 됩니다. 우리가 선거할 때 서명하는 것은 당연히 문제 상황이